안녕하세요. 오늘은 서머파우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게임은 유료고요. 스팀에 있는 게임인데 이렇게 고양이들을, 이렇게 숨어있는 고양이를 찾는 게임이라고 해요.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한글 패치가 안 되어 있어가지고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보니까 딱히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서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힐링 게임일 것 같아요. 너무 귀여워. 마우스 일부러 가렸고요. 찾는 거긴 한데 방해될까봐 가렸고, 아이고 음악 소리가 많이 크네? 조금 줄였어요. 아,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지? 아, 여기는 WASD로 움직이라고 하는데 그냥 마우스로 해도 될 것 같은데? 이거 회전은 안 되나? 아, 오른쪽 마우스로 회전을 할 수 있고요. 게임 소리가 그래도 큰데? 너무 귀엽다. 이게 대놓고 있는 고양이를 찾는 게 아니라 이건가? 이렇게 숨어있고 자고 있는 고양이를 찾는 것 같았어요. 이렇게 대놓고 있는 애들은 얘도 고양인가? 고양이네? <laughs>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라고 하고요. 이렇게 암모나이트, 도전과제 나왔다. 이게 뭐냐는데? 여기 이런 것들 이렇게 찾아주면은 넘어갈 수 있는 게임이라고 해요. 저는 이거를 예고편 그걸 잠깐 봐가지고 설명이 막 길게 나와있지 않은데도 알아보기가 쉽더라고요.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너무 귀여워. <laughs> 너무 귀여워. 뭐야, 고양이 신이 있는 거야? 에용, 에용, 에용. 여기 있다. 어? 응? 얘는 뭐지? 탐사하는 고양이야? <laughs> 근데 이거 좀 확확 넘기면 어지러울 수 있겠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살살 넘기고 있긴 한데요.
이거 고양이 한 마리가 더 있는데? 어딨지? 이거 그 예고편 봤을 때는 뭐 금방 찾겠네, 쉽네 이랬는데 아니네? <laughs> 생각보다 어디 있을까? 이 발자국. 응? 어? 뭐지? 저쪽으로 맞춰야 되는 건가? 아, 도전과제 나왔다. Cat Made of Stone? <laughs> 고양이 여기 있네. 아, 이렇게. 얘가 무슨 고양이의 신? 뭐야, 얘는? 음악 소리를 작게 하면 너무 작은 것 같고, 키우면 또 너무 크고. 요 정도가 좀 적당하겠죠? <laughs> 이게 돌리는 게, 세 마리? 얍! 여기 있다. 아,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고. 다 찾아서 넘어갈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다 찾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. 다 찾았네? 벌써? <laughs> 가자. 너무 귀엽네. 이게 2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1시간 안팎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길어서 많아. 이게 점점 많고 넓어질수록 어렵겠다. 오, 갑자기 수가 늘었다. 확 늘었는데? 저기 누워 자고 있는 애. 여기. <laughs> 도전과제 또 떴네요. 그냥 냐오라고 떴어, 냐오. 이런 거 왜 이렇게 이쁘지? 땅을 선택했을 때랑 물이랑 이 안에서, 아, 얘 고양이 맞구나. 아니, 순간 이 돌이랑 여기 돌이 없네? 순간 여기 돌이랑 헷갈려가지고 돌인 줄 알았어요. 고양이가 아니라. 이거 봐. 아, 마우스 켜야겠다. 제가 이렇게 뭘 클릭할 때 뭔지 몰라서 화면에 안 뜨니까 여기 얘. <laughs> 나 얘 돌멩이인 줄 알았어. 근데 고양이였네? Just looking around. 도전과제였어요, 방금 그게. 마우스 좀 보여도 괜찮죠? <laughs> 이거 또 자고 있다. 없는 게 이쁘긴 한데 어디 선택하는지 잘, 약간 퍼즐 이런 게임들은 아무래도 보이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. 또 자고 있네. 고양인지 모르겠다, 진짜. 너무 감쪽 같은데? 토끼? 어? 뭐야, 뭐야? 도전과제? 레비? 어떻게 이게 도전과제지? <laughs> 난 그냥 눌러본 건데? 신기하다. 누구 안 찾은 애가 있는데? 어? 여기 문 안 열었다. 이런 건 너무 확대하는 것보다 좀 멀리 두는 게 낫겠지? 그 암모나이트는 되게 잘 보이거든요? 헉, 여기 있다. 거의 바닷가 주변에 좀 있네. 근데 바닷가 주변은 다 찾았고, 이렇게 봐야 되나? 응? 노래가 갑자기 <laughs> 바뀌었는데, 장르가? 어디 있을까? 어디 막 이렇게. 어? 아, 이런 거 다 봐야 되네. 아, 여기 있네. 막 풀숲 박스. 이런 것도 다 하나하나 눌러봐야 되는구나. 그러면 양이가 어디 안에 있다는 건데? 어디 있을까? 나 진짜 다 찾고 싶은데. 난 2시간 넘을 것 같은데? 이게 단가? 어딘가 있을 텐데.
노랫소리가 다 다른가 봐요. 어떤 건 크게 들리고 어떤 건 작게 들리고. 딱히 키우지도 않았는데. 아, 여기! 아, 여기 상자가 있었네. 근데 있다! 아, 찾았다! 귀여워. 아, 진짜 이쁘다. 아, 이렇게 고양이가 많으면 얼마나 좋아. 지금도 제 옆에서 우리 냥이가 자고 있어서 <laughs> 한 번씩 만지면서 지금 게임하고 있어요. 이 노래 되게 많이 들은 노래 같은데? 예. 이게 멀리서 일단 한번 봐준 다음에 그리고 가까이서 봐야겠다. 노래가 갑자기 너무 슬픈데? 암모나이트는 생각보다 좀 잘 보이는구나. 다 됐나요? 어? 아, 이거 접을 수도 있네? 냥이. 이게 냥이일 수도 있나? 냥이. 냥이. 자고 있는 냥이들이 은근 있구나. 아, 음악 소리 진짜 커. <laughs> 여기도 있네. 암모나이트는 금방 다 찾겠다. 설마. 아, 왠지 이럴 것 같았어. 야, 이거 점점 난이도가 엄청 <laughs> 올라가겠는데? 약간 특이한, 여기, 어? 어? 이게 어디에서 지금, 아! 아이고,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응? 이거 포켓몬 그 모자 같아. 포켓몬스터. 여기 있네. 와, 하나하나 다 봐야 돼, 진짜. <laughs> 미야오미야오. 도전과제 또 떴어요. 솔직히 어려운 건 아닌 것 같고요. 그냥 눌러야 되는 그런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심지어 이것도 열려. 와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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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고 있었네. 이 버튼은... 어? 뭐지? 어디로, 이거 시간초 있나? 딱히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? 이게 뭐지? 응? <laughs> 자고 있었네. 이거 움직인다. 아, 움직이는 박스는 고양이가 있단 소리구나. 얘도? 없네? 아니네? 꼭 그렇지만도 않네? 노래가 너무 좋은데? 아! <laughs> 너무 귀여워. 여기 딱 들어가서 자고 있는 것도 너무 신기하다. 한 번대가 꽤 많겠죠? 잠깐만. 버튼이 3개네? 와, 이거 다 열어봐야 돼. 아, 있든 없든. 나무 때문에 안 보이는데? 어? 버튼! 하나만 더 찾으면 되겠다. 여기 자고 있네요. <laughs> 아까 왜 못 봤지? 어딨어? 아, 누르긴 다 누른 것 같은데? 버튼 하나가 어디 갔지? 여기 하나. 위에서 봐야 되나? 뭔가 안 찾은 게 지금 있나? 어? 여기 누워있는 애가 있었네. 집 안에 있는 애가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? 근데... 아, 여기! 예. 그린도어. 여기 있다! 다 찾았다! 너무 좋은데? 진짜 고양이 마을이다.
뭐지? <laughs> 와우. 근데 아까보다는 방금 그거보다 좀 적은 것 같은데? 아닌가? 응? 도전과제 뭐 또 떴다. Scavenger? 어우, 비 오는 소리가 너무 좋네요. 지금도 밖에 비 오고 있는데. 아, 이것도 접혀지구나. 좀 시끄럽긴 하지만. 와우, 너무 제대로 힐링 됐는데? 나무가 이 나무 때문에 좀 잘 안 보여가지고. 나무가 다 가리고 있어. 여기. 얘 아니야? <laughs> 아니네. 멀리서 얘네들 좀, 응? 아, 이거 다 고양이같이 보여. 여기 있네. 여기 있다. 여기도 있고. 아무나 있다 다 찾았다. 그럼 이제 고양이다. 이거 다, 아, 접어야 되겠네. 여기 빈 공간들이 이렇게 있어가지고요. 야, 안 보였어. 나 진짜 겨우 봤다. 이렇게. 어? 고양이가 아니네? 펭귄이네? <laughs> 어쩐지 이상한 게 고양이가 두 발로 서 있는 것 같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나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건가? 고양이가 왜 두 발로 서 있지? 이랬는데 <laughs> 펭귄이었어. 아, 이런 것도 찾는 거구나. 이렇게. 신기하다. 그냥 아까 멋 모르고 그냥 눌렀던 거였는데. 약간 이런 숨겨진 도전과제 이런 거 찾는 거고. 여기 있다. 여기? 안전해? 자고 있는 고양이를 다 깨우는 건가? 이 게임은?
얘네들은 원래 여기 있었나? 깨워서 일로 온 걸까? 원래 여기 있던 건가? <laughs> 자고 있네. 응? 얘네들은 원래 깨어있는 애들이네? 여기 있네. 문 다 연 거, 아, 여기 상자. 하나만, 하나만. <laughs> 하나. 어우, 노래 좋구요. 문은 다 연 거 같은데. 여기 자고 있는 애 있다. 다 찾은 게 아니네? 아, 너무 안 보여서 지금 천막 걷다가 본 건데. 근데 애들 머리 위에 그 잔다는 표시가 뜨고 있어서 그게 약간 힌트 같아요. 어? 아, 뭐야. <laughs> 문 안 연 게 있었는데 자고 있는 애가 아니네? 어딜 안 봤을까? 심지어 그 자는 모양 그 표시도 지금 안 뜨거든요? 어떻게 찾아야 돼? 안 뜨네? 힌트 없나요? 힌트? 그런 것도 없는 것 같은데. 찾았어요. 여기 있어. 예, 예, 예. 와, 진짜. 아니, 다 봤는데 없는 거예요. 근데 왠지 느낌에 분명히 많은 고양이들 사이에 섞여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? 진짜네. <laughs> 심지어 그 머리 위에 그 자는 그 표시도 안 떠가지고 너무 어려웠는데, 뭐야, 여기는 라이트.